안녕하십니까. 역사 전문 정치인 역전의 유기홍입니다. 한홍구 교수를 모시고 우리 헌법 정신을 유린한 반헌법적 인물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교수님은 사실은 그동안 우리 역사의 반헌법적 인물들을 역사의 법정에 세우는 그런 일들을 지속적으로 해오셨는데, 반헌법 행위자 400명 정도를 지금 집중 검토 대상자로 선정해서 검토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대략 어떤 기준으로 선정된 사람들인가요?
네. 우선 그 반헌법이라는 용어부터 설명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 전에 이제 한국 사회가 민주화되고 난 다음에 독재 인명사전을 만들자, 반민주 행위자 열전 사전을 만들자 논의가 무성했습니다.
네.
그런데 한 번도 실행이 안 됐어요. 독재 인명사전이나 반민주 그 행위자 사전 같은 걸 만들면은 사실 어떤 뭐라고 할까요? 진영 논리 같은 거에 예, 휩싸이게 되죠.
그래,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진보와 보수가 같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어떤 기준이 무엇일까 해서 헌법을 그 중심으로 생각을 했는데,
네. 핵심을 꿰뚫을 수 있는 개념이 바로 독재나 반민주보다는 반헌법이라는 게 더 본질에 접근할 수 있다.
예, 기준을 크게 분야를 나눴는데 처음에는 내란, 그 다음에 민간인 학살, 그리고 부정선거, 그리고 그 고문조작, 그렇게 이제 네 개 분야를 나눴어요. 그렇게 했더니 이제 언론 탄압이 들어가야 한다 하는 그 요구가 강력하게 있었고, 그리고 또 그 박근혜 최순실의 국정농단 사안이 벌어지면서 현재 최근까지 그러니까 이제 포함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분야도 넓어지고 시기도 현재까지.
시기도 넓어지고, 예.
예.
그리고 이제 대상자는 일단 그 대한민국의 공직자로 일단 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헌법을 수호해야 할 임무가 있는 이제 그런 사람으로서 우리 헌법을 파괴한 사람들.
공직자로.
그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이게 역사판 공수처 역할을 하신다고 보면 되겠네요.
예.
네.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시가 있죠. 내가 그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단지 하나의 사물에 지나지 않았다. 근데 여기서는 그는 단지 한 명의 고위공직자에 지나지 않았다. <laughs> 근데 우리가 이름을 불러줌으로써 역사 앞에 반헌법 행위, 그 혐의자로서 그 소환이 된 거였죠.
예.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어떤 인물들 얘기를 해주실 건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이제 양승태를 저희가 꼽았습니다. 근데 양승태를 꼽은 거는 그 사법농단 사건으로 양승태가 유명해지기 전이에요.
대법원장. 네.
유명해지기 그 이제 지금
그렇죠. 2017년 2월이면은,
예, 그 2017년 4월부터 사법농단 사태가 하고 2018년 들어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터졌는데, 저희 입장에서도 솔직히 그렇습니다. 이 사실이 이 반헌법 행위자 열전을 만들 때 굉장히 무모한 일을 한다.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예, 괜찮냐 이제 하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저희도 좀 겁이 나기도 하죠.
현실 권력을.
근데 대통령 집어넣지 국무총리 집어넣지 현장까지 이걸 넣어야 하나 그런 생각이 솔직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데 양승태를 이거 어떻게 할 것인가를 봤는데, 아니 이게 이제 좀 경계선상에 있어야
<laughs> 봐주지.
<laughs> 예, 봐줄거나 할 텐데
이게 뭐 성적이 워낙 좋아서 어,
깜짝 놀랐습니다. Top class인데 이제 초임 판사 시절에 간첩 사건이 6건이에요. 그러니까 초임 판사 때 4건, 부장 판사 때 2건, 그리고 긴급조치가 12건이에요.
초임 판사 시절에. 예. 음,
이 정도면은 top class이기 때문에 이건 도저히 어떻게 빼줄 수가 없는데, 그 간첩 사건 4건이라는 거 보면 초임 판사 시절에 그 4건은 누가 사건을 조작한 거냐면 김기춘이가 조작을 했어요.
음, 음.
근데
그러니까 참 이게 역사가 참 아이러니네요. 그러니까 김기춘 실장이 중앙정보부 대공수사국장을 해서 간첩 조작을 해서 검찰은 기소해서 보내면 초임 판사였던 양승태가 그때는 사실 공소장하고 판결문이 똑같았던 시절이잖아요.
예, 보내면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상 국정원에서 조작한 대로 양승태 초임 판사가 판결을 내렸는데 대부분이 다 중형 아니었습니까?
아, 그럼요.
사형, 무기 뭐 20년 이상. 그랬던 사람들이 나중에 한 사람은 비서실장, 한 사람은 대법원장으로 박근혜 정부 안에서 만난 거네요.
예. 양승태가 대법원장이 되는 거를 보면서 우리가 참 반성을 많이 했는데요. 1987년도에 이게 우리 이제 유연이 하고 저하고 같이 같은 팀에 있어서 같이 일을 했었죠.
네, 네. 그랬죠. 네. 그때 이제 민중신문도 만들고,
이제 그랬었는데 1987년도 6월 항쟁이 이제 우리가 절반의 성공, 절반의 실패라고 하는데 이 절반의 실패가 도드라지게 나오는 부분이 바로 양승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과거 청산이 제대로 됐으면은 1987년도에 양승태 같은 사람은 감옥에 갔어야 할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음,
이런 나쁜 판결을 한 거에 대해서 책임을 물었어야죠.
네,
감옥에 보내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적어도 옷을 벗겼어야죠.
음,
사법부에 더 이상 이렇게 이런 정치판사들이 있게 해서는 안 되는데 그걸 안 했습니다.
네.
그럼 어떻더니 안 했더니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그렇게 되니까 1987년도에는 양승태가 어떻게 되냐면은 사법부에서 내가 제일 잘 나가가 되는 거죠. 그 이전의 경력을 갖고서요.
<laughs> 예, 그것도 참 기가 막힌 일이네.
그래서 사법 엘리트로 승승장구를 하는데 6월 항쟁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피를 흘려가면서 죽어가면서 이제 그렇게 민주주의를 쟁취했고, 민주주의에서 들여다보니까 이 독재 권력이 사법부를 너무 망가뜨렸다 해서 사법부를 독립성을 보장해주고 그다음에 사법부의 권한을 늘려주고 했더니 거기서 양승태 같은 사람이 가서 대법원장이 돼서 사법 엘리트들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가 독재 권력하고 거래를 하죠.
음, 음,
그리고 그 거래 대상이 된 거는 뭐냐면은 일제의 강제징용을 당했다든가 아니면은 노동자들, 해직 노동자들, 뭐 이런 정말 사회적인 약자들, 우리가 사법부가 최후의 인권의 보호로서 지켜줘야 할 그분들의 권익을 갖고 정권하고 거래를 했으니까.
음, 음,
그리고 그 거래에서 얻으려고 했었던 게 보면 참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유럽의 좋은 데다가 판사 파견 보내는 거. 이걸 하면서 그 드는 생각은 누가 제일 나쁜가.
네.
그 컨테스트를 하는데 정말 그거 판결을 내리기가 참 어렵네요.
음,
이 사람을 들여다보면 이 사람이 제일 나쁜 것 같고, 저 사람을 들여다보면 저 사람이 제일 나쁜 것 같고.
음, 그렇네요. 그러니까 김기춘, 양승태는 국정농단이나 사법농단으로도 충분히 반헌법적 뭐 행위자로 단죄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 전에
최적한 처방, 예.
김기춘이 간첩 조작을 하고 양승태가 판결 내리고 이랬던 죄상, 이게 역사 법정에 꼭 기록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또 제가 참 불가사의한 인물 중에 하나가 그 고영주라는 사람이에요.
아, 예, 예, 예.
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공산주의자라고 했던가요? 빨갱이라고 했던가요?
예.
뭐 그런 얘기를 해대기도 하고, 고영주 같은 사람도 그 명단에 들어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아, 들어있습니다. 예, 예. 그 고영주 씨는 저희랑 그 뭐라고 표현을 할까요? 동종업계 종사자이기도 해요. 뭘 하냐면은, 2009년도에 딱 10년 전에 뭘 그 대대적으로 떠냐면 그분이 그 공안검사 출신인데 종북 인명사전을 만들더라고요.
네, 네. 그렇. 아, 기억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종북 인명사전에 이제 100명을 선정을 했고, 거기 이제 말석에 저도 들어갔습니다.
기억납니다. 음, 아,
<laughs> 이 고영주가 이제 제일 좀 뭐랄까, 그 샘을 낸다고나 할까요? 하는 게 황교안입니다.
<laughs> 아,
황교안이 뜬 게 통합진보당을 해산시킬 당시에 법무장관이었고, 그것 때문에 총리가 되고 권한대행이 돼서 지금까지 이르렀는데, 이 황교안이 법무장관 시절에 정부를 대표해서 이 헌법재판소에 낸 그 통합진보당 해산해야 됩니다 하고 주장했었던 문건의 한 70%쯤이 고영주가 쓴 거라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그 붙인 건데, 재주는 자기가 넘고 이제 이 성과는 그 황교안한테만 갖다 이제 그러고요.
음, 음, 어, 그러니까 황교안의 원조인데, 출세는 황교안만 하고 자기는
원조죠. 선배 공안검사. 자기는 근데 사실은 이렇게 특별한 게 공안검사 출신으로 아스팔트 우익이던 사람은 또 고영주밖에 없어요.
<laughs> 음, 음,
공안검사들은 다 뒤에서 이렇게 하는데 그 이제 좀 특별한데 그러면서 이제 종북인명사전도 만들겠다고 하고 전교조 아니 통합 정당도 해산시켰는데 전교조 왜 못해 해서 법의 노조 만들게 하는데도 그 상당히 이제 영향을 끼쳤고, 그 다음에 뭘 했냐면 세월호 진상규명위원회에 거기 그 위원으로 가서 세월호의 진실규명을 한 거, 그걸 가로막고 있고, 그 공로로 뭐가 됐냐면 방송문화진흥회 MBC의 이사회죠, 사실상에.
행동대장 역까지 담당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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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음, 네. 그렇죠. 네.
그 MBC 이사회 거기 이사장이 돼서 이사장이 되자마자 한 게 박원순 변호사 아들의 그 어떤 병역비리 얘기, 그 전 옛날에 있었다가 다 아닌 걸로 검증이 된 거, 그걸 다시 이제 들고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하고, 나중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이제 후보가 되고 이제 그런 시절에는 문재인은 빨갱이다 해서 완전히 공산주의 감별사 노릇을 제대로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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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뭐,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400명을 반헌법 행위자 집중 검토 대상자로 놓고 우리 한홍구 교수님이 시민사회와 더불어서 역사의 법정에 세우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계신 것 같은데, 다음 기회에 오늘 말씀 못하신 다른 반헌법 행위자 얘기를 듣기로 하고,
잠깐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clears throat> 이 반헌법 행위자 열전이 이거 이제 끝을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저희가 시작을 해서 지금 아직 한 25% 뭐 전체 공정으로 치면은 최근 한 25권 정도가 나올 일반 서적으로 칠 때 그 400명 열전을 쓰고 엄청난 분량입니다.
예. 음, 음, 엄청난 분량이네요. 네.
그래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은 이렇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첫 번째는 시민 편찬위원이 돼서 재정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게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시민 여러분들 네티즌들이 갖고 있는 그 정보력, 이 고문수사관이나 그런 사람들은 참 그 자료 찾기가 어려운데 이런 분들에 대한 그 제보, 또 자료 제공 같은 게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네, 네, 네. 음, 음,
그래서 시민 편찬위원으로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참여해 주신 분들께는 뭐 제가 쓴 책이나 다른 기념품에다가 사인을 해서 보내드리니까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음, 음, <laughs> 네. 후원과 또 제보 함께 참여해 주시고 오늘 한홍구 교수님과 함께 진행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